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떠한 사업을 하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속하는 그런 사업을 하시든가, 그런 데 들어가는 그런 사업을 하시든가, 아니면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방울소리 화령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또 새해가 밝았잖아요. 그래서 새해에는 또 이렇게 새로운 일들을 시작해 보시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촬영 전에 대한민국에서 앞으로 직장이 됐든 사업이 됐든 좀 이렇게 새롭게 창업하시려는 분들에게 이런 아이템을 추천해 주신다라고 할 만한 게 있으시다고 해서 가져와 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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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우리가 이제는 그 AI 시대, 로봇이 움직이는 그런 시대가 왔어요.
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지금 이렇게 휴게실이나 뭐 어디를 가도 그 로봇이 커피를 막 타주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. 네네.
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습니다.
네네.
그리고 어떠한 뭐 큰 매장을 가든 작은 매장을 가든 그 다음에 이제 본인들이 다 셀프로 계산을 하는 그런 시대가 왔어요.
네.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취업도 어렵고 또 사업하는 분들은 어떠한 쪽으로 사업을 해야지 정말 사업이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도 염려가 되고 사실은 그렇습니다.
네네.
우리 이제 그 부모님 세대 때를 보면 그저 오로지 농사 짓고 땅 파고 장사하고 이래서 우리 자손들을 대학을 가르치고 다 잘 되기만을 바라고 이러고 사셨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해서는 사실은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.
네네.
너무 세상이 변했기 때문에.
음,
그래서 요즘 이제 앞으로 이 전망으로 봤을 때는 뭐든지 다 로봇이 움직이는 그런 시대잖아요.
네네.
그리고 힘든 일을 잘 안 하려고 해요.
음,
사람들이. 그러다 보니까 그 생산 라인에서 일하는 것도 다 로봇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또 우리 삼성에서 지금 이제 먼저 움직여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떠한 사업을 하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AI에 그 속하는 그런 사업을 하시든가 그런 데 들어가는 로봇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그런 사업을 하시든가 아니면 반대로 우리 그 로봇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그런 직업을 택해서 하시든가 그러셔야만 앞으로 취업도 잘 될 수 있거든요.
네네. 음, 음, 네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확실히 요즘 시대가 다 막 AI 쪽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그런 쪽을 그럼 좀 추천을 해주시는 거죠, 선생님?
네. 네, 네.
그런 쪽으로
그러니까는 꼭 그런 쪽을 추천을 해주는 게 아니라 무슨 전자나 뭐 이런 사업 쪽을 하고 싶다, 무역 쪽을 하고 싶다, 그러면 그런 쪽으로 사업을 하시고 직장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직업으로서는 그런 거를 다루는 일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와 반대로 AI가 할 수 없는 일은 사람의 손으로 하는 일이잖아요.
네네. 네네. 음, 그렇죠.
그러니까 기술을 가진 일, 이런 일을 하는 게 좋겠지요, 아무래도.
음,
또 건설 쪽에서는 아무래도 그 뭐 타일 같은 거, 이런 것도 사람이 손으로 해야 되고, 도배도 그렇고, 뭐 배관이라든가 건설 쪽에 뭐 또 소방이라든가 이런 쪽 일은 그거는 로봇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.
네네. 음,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젊은 또 여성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또 뭐 헤어라든가 메이크업 요즘 뭐 많이 하잖아요.
음, 그렇죠.
네일이라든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, 또 여성으로서 가질 수 있는 직업은 간호사, 이런 것도 좀 괜찮고요.
음, 네네네.
그래서 기술직을 가진 일을 하는 게 아무래도 좋습니다.
음,
요즘은 그 빵집 같은 데도 보면 그 반죽을 예전에는 손으로 다 만들어서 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기계가 다 하잖아요.
네네네. 맞아요. 네네.
조금 있으면 로봇이 다 <laughs> 만들어줄 겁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시간이 갈수록 더 급격하게 변화를 할 테니까 그거에 좀 맞춰가는 게 중요해 보이네요.
네. 그렇죠.
어떻게 보면.
그렇죠. 근데 이제 모든 직업을 또 이렇게 딱 갖기는 하지만서도 내가 어떠한 직업을 가져야 되는가는 내 사주팔자에 맞는 직업을 가지셔야 돼요.
네네.
내 사주팔자에 맞지 않는 직업을 가지시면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내 사주팔자에 맞는 직업으로 돌아오게끔 돼 있어요.
아, 네.
그래서 우리가 보면 큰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왜 그만둬?
음,
대기업에 우리는 못 들어가서 우리 자식들은 못 들어가서 안달인데 거기서 왜 그만두지? 막 너무 안타깝잖아요.
네네네.
본인하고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
어,
그래서 변호사, 검사, 판사 우리가 보면 너무 좋은 직업이에요. 의사 막 이런 직업들.
네네네. 음,
그렇지만 그분들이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.
네네.
그거는 본인들하고 맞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음,
그래서 남들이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본인들하고 맞는 사주에 맞는 그런 직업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건 본인의 노력이에요.
음, 음.
그래서 사주팔자에 벗어나는 직업은 가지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어떠한 일이 나한테 맞는가 이거를 알아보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?
네네네. 음, 상담을 또 한번 받아봐야겠네요.
그렇죠. <laughs> 화령보살을 찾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어떠한 사업이든 또 어떠한 직업이든 본인들한테 잘 맞는가 이렇게 한번 상담을 통해서 또 가신다면 사업이나 또 직업에 실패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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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 예를 들어 사업이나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데 그게 안 풀리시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담을 통해서 좀 더 호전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.
네. 그렇죠. 본인이 너무 힘들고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그럴 때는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 그거는 왜냐하면 나는 정말 진짜 활동적인 일을 좋아하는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만 하라고 하면 하겠어요? 못 하잖아요.
음,
그러면 결론은 아무리 좋은 직업이라도 의사, 판사라도 그만두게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들이 조금 한번 상담을 하시면서 본인들한테 맞는 직업이 어떤 건가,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나한테 잘 맞는 일인가, 잘 맞는데 지금 이렇게 힘든 건가, 아니면 안 맞아서 힘든 건가, 이렇게 한번 되짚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네네.
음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새해에 맞게 제가 또 궁금했던 분들 이렇게 질문 드려봤는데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당연히 위에 있는 번호로 상담해 주시면 더 좋은 방향성 알아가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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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고맙습니다.